안녕하세요, 브라우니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븐입니다.
네, 여러분 보다시피 저하고 리븐님과 형제인 걸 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집 공개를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가
리븐이하고 브라오니 집입니다.
비켜봐, 비켜봐. 여기가 리븐이 침대고요. 여기가 제 침대입니다. 그리고
TV 부순 것도.
TV 안 부쉈어. 여기 잠시만요. 잠시만요. 불 꺼졌다. 잠시만요. 저희 테레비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매일 하는 닌텐도. 이게 커튼이고요, 커튼. 그리고 여기가 주방. 이 냉장고. 네, 이거 밥하는 곳. 여기가 커튼이고요. 햄스터 귀여워요. 지금 햄스터가 어딨지?
위에. 위에 없네. 어디 있지? 여기 있네.
있네요.
여기.
여러분 보이세요? 저기 움직이시죠? 저게 우리 햄스터입니다. 밥을 더럽게 많이 먹더라고요. 자, 여기가 수건하는데
이거 드론. 드론.
아, 드론.
드론.
여기가 드론입니다. 드론. 작은 거. 이게 운동하는 거예요. 이렇게 운동하는 거. 예, 짱구 틀어놨습니다. 짱구 그 장판.
아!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이거. 요즘 유행하는 이거요.
선풍기, 컵, 거울. 저희 도티님 인형, 저금통, 꽃.
브라우니님, 저 얼굴 보일 뻔했어요.
얼굴 보일 뻔했네.
얼굴 보일 뻔했어요. 이거 폰 케이스.
케이스고요.
이거 폰.
이게 폰.
리브리 폰이 다 부숴버려요.
여기가 저희 어머니 자시는 침대고요. 여기가 저희 햄스터 담는 컵이.
아, 일로 와봐. 이것도 보여줘야지. 학예회 했을 때. 학예회 했을 때.
보여줬어.
어?
그리고
이 베이브블레이드.
여기 베이블레이드가 있습니다.
힐리스.
지금이 약 시간이 오후 11시 5분이고요.
집은 어디인지 보여주면 안 되잖아.
이게 빵이 있는데
냉장고, 냉장고.
빵이 있습니다.
이 냉장고.
그냥 보여주세요. 이게 엄마가 마시는 커피.
이 냉장고. 자꾸. 그리고 화장실을 보여줬죠.
화장실 안 보여줬죠. 자, 화장실 이렇게.
아!
왜요?
저 얼굴 보였어요?
아니요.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 거울은 나중에 보여드렸으니까 이거 하고 문이 있습니다. 이제 가시죠. 띠띠띠띠.
와, 얼굴 보일 뻔해서.
이거 충전하는데 로션 했어요.
닌텐도, 닌텐도. 닌텐도.
저 여기서 큰 베개를 베고 잡니다. 그리고 여기가 충전하는데 또
닌텐도. 닌텐도.
싱크대 많죠 여기 보여주세요.
닌텐도. 이게 리븐이 거고요. 이게 브라오니 님 겁니다. 지금 그냥 다양하게 있는데.
네, 여러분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뿅!